안녕 여러분. 제가 진짜 오랜만에 쿠팡플렉스 하려고 왔어요. 쿠팡플렉스 첫 영상을 너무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그러셔가지고 언제 한번 좀 여유가 되고 프로모션이 꼭 껴 있는 날 다시 해야겠다 생각을 좀 하고 있었는데 그 이후로 프로모션이 그렇게 잘 나오질 않더라고요.
프로모션 7만원 더 붙여준다고 문자가 왔더라고요. 그래서 오랜만에 해보려고 왔는데
오늘 되게 일찍 와가지고 지금 대기 중이고, 그리고 여러분 저 또 말씀드릴 거 있어요. 이거 무슨 광고다, 뭐 쿠팡에서 광고해서 올린 영상이다 막 이렇게 <laughs> 댓글을 남겨주신 분이 계시더라고요. 내가 그렇게 유료 광고처럼 잘 찍었나? 저도 광고였으면 좋겠어요. 아 힘들어. 여러분 망했어요. 완전 망했어요. 지금 분류 하나도 못하고, 저희 바코드 찍으면 그 지역 그 동만 이렇게 분리되잖아요. 거기서 원래 저는 순차적으로 뭐 2개 있는 데는 2개, 3개 있는 데는 3개 이렇게 해서 다 바구니나 이런 데서 넣어서 다 적재를 했었는데 오늘 진짜 그거 하나도 못하고, 어쨌든 지금 빨리 가보겠습니다. 늦었어요. 여러분 카트 말고 그냥 이런 장바구니에 들고 다니는 게 진짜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더 빠르고. 지금 새벽 3시인데 제가 당이 떨어져가지고 <laughs> 이거 하나 먹으려고요. 집에서 가져왔어요.
지금 몇 시게요? <laughs> 지금 7시 42분이고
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아니면 진짜 오늘따라 앞도 안 보이고 오늘따라 왜 이렇게 어두운 거야. 진짜 앞이 아예 안 보이고 주차할 때도 진짜 좁은 그런 단독주택만 잡혀가지고 배송이 너무 오래 걸린 거예요. 그래서 아직도 못 끝냈어.
픽업 하실 분이 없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그냥 시간이 7시가 넘긴 했는데 최대한 빨리 해서 마무리하기로 했거든요. 아, 오늘 진짜. 그래서 일단은 지금 몇 개 안 남았거든요. 한 4개 정도 남았나? 그래서 8시 전에 빨리 치고 집에 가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빨리 하고 올게요. 망했어요. 아, 힘들어. 아, 그리고 제가 오늘 좀 느낀 점이 있는데 밤이라 아무리 이거 헤드랜턴을 써도 진짜 잘 안 보이거든요? 근데 오전에 밝은 데서 배달을 하니까 진짜 너무 잘 보여서 배달 속도가 막 붙는 거예요. 밤에는 진짜 안 보여가지고 가동, 나동, 다동, 라동이 하나도 안 보였는데 아침 되니까 가나다라가 다 보이는 거예요. 좀 야간의 단점이면 완전 단점이고, 그리고 한 가지 더 제가 알아낸 게 오늘 시간이 너무 없어서 그 구름만 그냥 다 때려넣고 배달을 시작했거든요. 근데 이게 더 오히려 빨리 되는 것 같아요. 그냥 막상 가보면 그냥 그때그때 그 그룹에서만 이렇게 찾아서 보는 게 훨씬 더 빠르고 좀 시간이 완전 절약됐던 것 같아요. 이제 프로모션이 껴도 쿠팡은 더 이상 하기 힘들 것 같고요.
오늘따라 너무 막 길도 험하고 저 오늘 길에서 갇혀서 막 차 이리 뺐다가 저리 뺐다가 이리 주차했다가 저리 주차했다가 난리도 아니었거든요. 그래서 마지막에는 그냥 좀 여유로운 데서 주차를 하고 아예 걸어 다녔는데 그게 진짜 제일 힘들었어요. 어쨌든.
쿠팡 영상 너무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저는 쿠팡 영상으로는 다시 찾아뵈기 힘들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이 마지막이 될 것 같고 운전 조심하세요. 안녕.